복음 전도에 도움이 되는 성경 구절을 순서대로 암송하는 시간입니다. 복음의 증인으로 기쁘게 쓰임 받기를 바랍니다. 나를 의롭다 선언하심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아멘. 나는 내가 주인 되어 죄의 열매를 맺고 사는 죄인이었습니다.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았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나의 죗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예수님은 내 죄를 덮어주셨고 하나님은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나는 이제 의롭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선언입니다. 예수님의 피로 나는 의롭게 되었습니다. 이 사실을 믿는 나는 심판의 진노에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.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누리기 바라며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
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. 로마서 오 장 구 절. 아멘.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.